도보 칠 분 거리에 월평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까지 갖춰 아직 이 년이 안 된 신축 상가주택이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에 매가 일억 다운돼 초급매 매물로. 안녕하세요. 힐링부동산티비 김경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월평동에 나와봤는데요. 이곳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준공으로 아직 이 년이 안 된 신축 상가주택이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에 매가 일억 다운돼 초급매 매물로 나왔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대표님, 아직 이 년이 안 된 신축 상가주택이 일억 다운되어 나왔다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준공됐으니까 아직 이 년이 채 되지 않은 매물이고요. 전세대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에 엘리베이터까지 갖추고 있는 따끈따끈한 신축 상가주택이에요. 비슷한 평수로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준공 오 년차 엘리베이터 없는 상가주택이 매가 십오억 오천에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 상가주택은 매가 일억 다운된 십오억에 나왔으니까 진짜 초급매라 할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 없는 상가주택이 오천 더 비싸면 진짜 초급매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준공도 삼 년이나 더 늦고 연수익률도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월세 수익 창출도 가능하고 거기에 도보 칠 분 거리에 월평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까지 갖춘 A급 상가주택이에요.
다가구 상가주택은 엘리베이터가 꼭 있어야 되나요?
음, 임대사업에 있어 엘리베이터와 같은 조건들이 꼭 반드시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고객 한 분 한 분 투자하시는 자금 상황, 투자 방향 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있는 상가주택을 무조건 매입해야지 보단 각자의 상황, 방식에 맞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엘리베이터 있는 상가주택의 경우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해서 당장 임대가 밀리고 공실률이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추후 재매매에 있어 좀 더 수월한 exit를 생각하신다면 엘리베이터 있는 상가주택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월평동도 임대사업지로 괜찮은 지역인가요?
그럼요. 대전 임대사업 일 번지에 속하는 지역이에요. 월평동은 유성, 둔산 사이에 위치한 행정동으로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은 도보 칠 분 거리에 대전 일 호선 월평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은평공원, 먹자골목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돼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한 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또 도보 삼 분 거리에 방위사업청이 위치해 있고요. 월평역에서 두 정거장이면 정부청사역이, 세 정거장이면 시청역이 위치해 각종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충남대학교와 카이스트까지 인근에 있어 학생 임대 수요까지 동시에 받고 있는 지역이에요. 거기에 대전 중심지 위치 및 둔산 유성 사이에 위치한 지역으로 꾸준한 집가 상승도 보이고 있어 미래 가치성까지 좋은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 어떤 매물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오늘 소개해 주시는 초급매 상가주택이 이 매물인가요?
네, 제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전면은 블랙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모던하게 마감 시공했고요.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지만 전폭이 넓은 대지에 건축돼 전면이 더 넓고 웅장해 답답한 감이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삼 분만 걸어 나가면 방위사업청이 위치한 도로변 번화가가 나오고요. 그 뒤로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월평역이 위치해 교통 편의시설도 잘 형성된 지역에 위치한 상가주택이에요. 건물 오른쪽으로는 주출입구가, 왼쪽으로는 네 대의 주차 공간이 위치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시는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자세한 매물 정보 부탁드릴게요.
네, 대전 서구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 토지 육십팔 점 삼 평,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육 미터 도로 접한 대지에 건물 백이십 점 구 평으로 네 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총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네 세대, 일 점 오 룸 아홉 세대, 투룸 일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열다섯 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와 원룸 두 세대, 이 층 원룸 일 세대, 일 점 오 룸 네 세대, 삼 층 원룸 일 세대, 일 점 오 룸 네 세대, 사 층 일 점 오 룸 일 세대, 투룸 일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방과 거실이 따로 위치한 분리형 구조에 건조기부터 빌트인 시스템의 가구까지 위치한 최신 풀옵션, 엘리베이터까지 완비돼 주변 건물 대비 우수한 임대 경쟁력으로 적은 공실률을 보이고 있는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매매가는 십육억에서 일억 다운된 십오억 초급매가로 대출 칠억 육천, 보증금 사억 삼천, 총월세 칠백십팔만 원이며 실투자금 삼억 일천으로 월순수익 사백삼십삼만 원, 연수익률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건축비 상승 대비 저렴한 가격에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 초역세권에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갖춘 신축 상가주택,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에 엘리베이터까지 완비된 신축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월평동 초급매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